그래도 또 오랜만에 왔는데 승준이랑 맞다이나 한번 해야죠.
심판 보겠습니다.
네, 승준이랑 또 맞다이나 한번
하세요.
저 국제 심판.
오, 그렇게 퉁명스럽게 막 하세요.
아니, 저는 뭐 실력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오케이. 진지하게 칠 거니까.
실력을 이기고 싶으니까.
몇 놓을까요?
백오십에 잘 부탁드립니다.
백오십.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진짜 웬만한 말을 안 하겠어요.
런. 어, good shot. 또 밀렸어.
치약.
치약은 이공팔공.
빠졌어요.
어? 왜 밀렸어요?
아, 공이 어렵다. 이게 뭐야?
오유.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호. 오호.
우와.
나샤 나샤.
죽지 마세요.
네.
세 개.
따봉.
샤이팅이요.
뒷공.
샤이팅이요.
감사해요.
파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세요.
파이팅!
이야.
감사합니다.
화이팅이요. 화이팅이요.
없어요. 잘 먹겠습니다.
야, 뒷공 뭐?
아, 뭐 흘려다 세려다.
이야.
아, 성격성이 많네요. 아.
아니 좀 잔대가리 좀 굴리지 말고 그냥 쳐라.
아니, 아까 공을.
오.
오! 아, 미안해요. 아, 너무 기대했어요.
와!
Good! 아.
하나요.
우와!
안 좋은 것 같아. 어잉? 야, 몇 작승이었어요?
지금 거의 한 육 점 생각이 맞죠?
에이씨.
멋있는 걸로 가요? 아니면 좀 안전한 걸로 가요? 아니면
멋있는 거 해주세요.
이게 멋있는 거예요? 멋있게 잘 쳤는데요?
멋있는 걸 몰라서 옷을 그렇게 입으신 거예요?
아니,
아, 막 엄청 멋있는 그건 아니었어요.
공이 왜 이렇게 어렵을까요?
이거를 이제 그렇게 가면 멋있는 거죠.
돌려주는데
일부러 반대까지 줬는데 그냥 반대가
이렇게 쳤잖아요.
나이스.
치야!
와, 이걸 빤다고?
아니, 큐질도 안 했는데. 아니, 큐질도 안 했는데.
이야. 치야!
야, 어머.
아이고.
오!
샷.
소영 씨, 잘 쳤어요?
예, 예. 어, 너무 잘 쳤어요.
저도 알잖아요.
오. 레전드.
와!
이런 걸 잘 쳤다고 할 수 있어요. 너무 길죠? 너무 좋네. 앞으로도 줬어요.
한 번만 볼게요.
나이스.
어? 아? 여기 멘트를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먹을 건 먹어야 되니까.
와, 공이야.
동점? 나이스.
야, 동점까지 오네, 한 번에.
화이트.
와, good shot. Nice, nice. 와.
저거 저거
오? 이야. 아, 너무 많이.
승주씨 뒷공 어려워졌네요.
어, 먹었다면 통과래.
얼마나 먹었다고 제가.
이야.
됐다.
우와, 빠졌다. 이야.
아.
어, 손, 어, 손, 손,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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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아.
잼, 잼 하고.
그치, 돌아왔네.
닦았을 것 같았어요? 뒷공까지 봐줘.
돌아왔네, 빡콩. 안 좋은데?
봐줘.
괜찮아요.
세게 쳐라 나오세요. 누구예요?
와, 차이가 풀리네?
우와! 다행이다. 쫑나주세요, 쫑 티링. 오.
어? 공이 온다?
온다. 아, 망.
오세요. 더 오세요. 좀만 더 오세요. 조금만 더 오세요.
와, 많이 간다.
여기까지만 오세요. 여기까지만.
나이스. 나이스.
말해봐. 나, 난 들어줄래.
승주씨.
난 들,
뒷공이 쉬우나 어려우나.
한 번 더?
난 들어줄래.
제가 잘못 쳤습니다.
약하냐? 만족해.
난 테이블 타가지고 좀 좋다.
테이블 파악이 어떻다고요? 테이블 파악이 어떻다고요?
아니야.
아, 뒷공이 근데 진... 저는 또 뭐 포기를 모르는 남자로서.
아닌데. 어.
무게가 없어요.
어? 만들어 치는 거거든요. 음. 운이었어요? 운, 또 운이겠죠. 누군, 누군가에겐 운, 누군가에겐 실력.
누군가에겐 형, 누군가에겐 선생.
입구까지 봐주세요.
야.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이게 어떻게 바꿔줄 수도 있잖아.
살살 치겠지.
걸어서?
우와! 어?
딱 가림만 쓰자라고 말했어요. 딱 가림.
오! 아니 님들이 웃잖아요. 웃지 마세요. 상대방이 치고 있는데 웃어요?
그냥 너무 귀여워. 야, 귀여운 거 어떡하냐. 네가 너무 귀여운데. Good! Good! 와, 박빙이야. 고마고마.
야, 진토스 진짜.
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소심했어.
야. 어?
어, 야.
안 맞았어?
아니 말이 되는 아니 말이 되는 거예요 진짜? 내가 여기서 뭘 못 쳤어요 도대체?
동점이 동점이라 하지 말라고요. 아직 아니니까.
아니 왜 자꾸 나는 치고 죽어요?
왜 자기는 왜 동점이라 그래 그러니까.
아, 이상하네. 봐요, 얘는 이렇게 먹잖아요.
아니 이거 생각하고 친 거 없잖아.
아, 미안해요. 너무 너무 제가 예민했어요.
아니 득점이 빠질까봐 생각한 거지.
아, 그래?
뒷공을 생각한 게 아니에요.
진지해. 와.
어?
아.
아.
지랄을 해라.
와.
너만 이걸 좀만 더 올라. 에이.
알았어.
오?
안 찍어 안 찍어. 아.
자, 한 번 더.
그렇지, 이거지.
정확해.
와. 깜짝 놀랐네. 어, 출발하네.
진짜?
아우.
막아버리나.
준주 씨, 준주 씨, 예.
예? 예.
준주 씨, 승주 씨, 예.
예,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진짜 못 치시네요.
조금만 더 올려.
아. 지달.
아, 좋다. 준준씨, 우리 준준씨, 우리 준준씨, 우리 준이, 우리 준이, 우리 준준준. 그렇지. 딱 요 뒤로 빠지고 짧게.
아, 없다 없다 없다. 아. 아, 없어 없어.
쩡이는 진짜 씨.
아.
짠내.
아, 진짜. 아.
와.
어우. 아, 안 돼. 와, 또 걸.
어, 샷.
아, 짧네.
나이스. 오.
키린. 다 쳤습니다. 아, 진영씨 미안합니다.
아니요, 뭐 미안해 그거 아니죠. 이거 혼자 좀 하십시오.
이 페인 파악을 좀 해보세요.
뭐 맨날 지는 거 졌다고 왜 그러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겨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게 어디 있어?
레전드.
와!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지? 아, 내가 여기서 뭘 못 쳤어요 도대체?
동점이 동점이라 하지 말라고요. 아직 아니니까.
아니 왜 자꾸 나는 치고 죽어요? 아, 여러분 죄송하고요. 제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아, 진영처럼 씨 미안합니다. 하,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너무 진지하게 제 멘트 엔딩을 했네요. 하지만 저는요, 밝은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지면 다음에 뛰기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좀 걱정하실까봐 제가 엔딩 영상을 따로 좀 찍으려고 한 거니까 오늘 저 응원해주시고, 그 지영씨, 진글씨, 진글씨, 아 저기 인글씨, 호, 호일펌이라고 아세요?
아, 네. 얘는 누구예요?
호일펌?
알죠? 그 알루미늄 이렇게 머리에 씌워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걸로 내기 한번 합시다.
홀?
당신은 한번 당해봐야 돼요. 그래야 제 마음을 또 이해해 주실 수 있고.
그, 그 머리에 홀펌 할 수 있어요?
왜 못해요?
<laughs> 근데 아버지가 호주에서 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은 저희 큐 앤 에이로 돌아오나요? 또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원래 끝날 때 죄송합니다로 끝내야 되잖아요.
왜요?
승송합니다잖아요.
아, 그래요?
국룰이죠, 그거는. 그냥 일단 죄송하다 하세요. 일단 사과하세요.
아, 그래요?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당구를 잘 못 쳐가지고 제가 졌습니다. 제가 승소하고요. 다음에 꼭 승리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진짜. 우리 승준이 화이팅.
아니, 그리고 저 진짜 할 말 있어요.
뭐 갑자기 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이날 왜 이렇게 어두운지 생각해 봤거든요?
십 초만 찍는다며요.
아, 들어보세요. 당신이랑 철웅 씨랑 같이 이 대일로 저를 조금 놀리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의기소침해지고 제 경기력에 대해서 내가 진짜 못하는 건가, 원래 잘 칠 수 있는 사람인데?
사과하세요.
아, 겸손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와, 뿌염.
아, 아, 그만하세요 좀. 일해야 돼요. 빨리 올려야 된다고요.
알았어요. 아, 코 좀 그만 파요.
아, 진짜. 아, 끝이라. 아, 끝이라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제 끌게요.
예.
No time to worry about the past.